네, 꼬질꼬질 아니죠? 꼬꼬질, 꼬리에 꼬리를 무는 질문 전문가와 함께하는 딥러닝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오늘은 아주 특별한 스페셜한 분이 자리해 주셨습니다.
맞습니다. 옆에 있는 것만으로도 제가 똑똑해지는 기분입니다.
영광입니다. 박종연 박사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두 분 너무 좋아하거든요.
아, 감사합니다.
그리고 또 태진 씨는 잼라이브 저도 많이 했습니다.
네. 아, 진짜 우승도 하셨어요?
<laughs> 우승은 안타깝게 못했고요.
아,
어?
예.
네네. 박사님이신데?
예.
저는 두 번 했는데.
진짜?
그리고 우리 그 문쌤은 저는 얼마 전까지도 진짜로 그
어?
네.
일타 강사인 줄 알았거든요.
저도 처음에 봤을 때 진짜 그런 줄 알았어요.
예. 예, 근데 아닌 것 같죠?
네, 꽁트입니다. 네, 꽁트.
아, 예.
<laughs>
근데 이제 제가 왜 또 문쌤 그 동영상 제가 그 관심 있게 봤던 이유가 오늘 이제 저희가 그 얘기할 주제가 사실은 이제 경제 관련된 거.
네.
혹시 2020학년도 수능 시험에서 가장 이슈가 됐던 문제가 뭐였는지 아세요?
이번 연도요?
그러니까 2019년도에 봤던 수능, 그러니까 2020학년도 수능인 거죠.
네.
그쵸.
거기 보면 국어 영역에 40번 문제에 뭐가 나왔냐면,
극악의 난이도라고 뭐 몇 분 잡아먹었다고.
그렇죠. 그 BIS 비율을 계산해서 푸는 문제가 나왔습니다.
BIS.
BIS?
예. 이 BIS에서 정하는 비율이 있어요. 그 은행권의 이제 어떤 그 자본의 건전성을 이제 그 나타내는 비율인데, 저도 이 수능 문제를 나중에 봤거든요.
네.
근데 저도 잘 못 풀겠더라고요. 이제 뭘 느꼈냐면, 아, 이게 이제 바야흐로 우리 국민들도 경제에 관련된 공부, 금융 관련된 공부가 이제는 필수다.
맞아요. 그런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제가 오늘 나온 거 아니겠습니까?
아, 감사합니다.
오늘은 이제 주로 첫 시간이니까 조금 기초적인 걸 하려고 해요.
네.
네.
이제 우리 녹화하기 전에도 상훈 씨가 좀 여쭤보긴 했는데, 그 우리나라 한국 경제가 지금 어떻습니까? 좋은가요? 나쁜가요? 라고 이제 궁금해 하시겠죠, 당연히. 그러면은 과연 한국 경제가 좋은지 나쁜지를 우리가 알 수 있을 만한 뭔가가 있어야 되겠죠.
맞습니다.
그게 바로 이제 흔히 말하는 경제 지표일 겁니다.
지표.
경제지표.
예. 혹시 두 분은 경제 지표 하면은 생각나는 거, 내가 아는 경제 지표 혹시 뭐가 있을까요?
GDP.
GDP. 아, 역시. 자, 우리 그러면 우리 문쌤은
저는 몇 개 있습니다. 이제 그 인건비 대비 물가 정도를 얘기하는 빅맥 지수가 있고요.
빅맥 지수.
빅맥지수.
그다음에 이제 소득 대비 이제 식품에 쓰는 이제 그 엔겔 지수가 있을 거고요.
어려운 거 나왔습니다, 지금.
그다음에 또 이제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블랙핑크 지수도 이제 있지 않을까.
블랙핑크 지수는 뭐죠?
블랙핑크 지수.
지수?
네.
멤버 이름.
네.
아, 지수.
지수 씨가 블랙핑크, 제가 블랙핑크를 제일 좋아하는.
아, 멤버의 지수. 예. 사실은 경제 지표라는 게 딱히 막 정해져 있는 게 아니라 우리가 이제 모든 경제 활동, 우리가 경제 활동이라고 얘기하면 흔히 말하는 이제 생산하는 거,
맞습니다.
네.
소비하는 거, 투자하는 거, 뭐 이런 것들을 이제 경제 활동이라고 얘기하거든요.
그 경제 활동들을 나타내는 지표라고 하면 그게 다 뭐든지 경제 지표라고 부를 수가 있어요.
다양하게 있네요.
다양하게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이렇게 다양하게 지표가 많은데 그 중에서도 오늘 첫 번째 시간이니까 제일 이제 우리한테 친숙하기도 하고 또 이제 가장 종합적인 지표라고 할 수 있는 GDP에 대해서 한번 좀
네. 네. GDP.
GDP.
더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매일같이 뉴스에 나오는 단어잖아요.
맞아요.
그렇죠. 국내 총생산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하는데 domestic이니까 이제 우리나라에서만 이루어진 거를 얘기를 해요.
네.
그리고 이제 일정 기간이 있습니다. 뭐 분기면 분기, 뭐 연간이면 연간.
음.
그 일정 기간 동안 거래됐던 모든 최종 거래의 그 부가가치를 싹 더한 게 바로 그 GDP라고 보시면 돼요.
음,
음.
즉, 그 한 나라의 경제의 규모를 얘기한다라고
어.
경제 규모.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이제 여기서 두 분의 좀 감을 한번 제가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음. 네.
그 우리나라의 GDP의 총액이 한 어느 정도 될 걸로 한번.
1,000조 원?
1,000조 원.
예.
그래도 처음 출발이 괜찮습니다.
아, 그래요?
up이에요, 일단.
더 많아요?
Up인데, 예, 더 많습니다.
제가 최근에 들은 라디오에서 총 가계부채가 지금 1,500조, 1,600조에 육박하다.
가계 부채가.
그렇죠.
가계부채가.
네.
이게 굉장히 심각한 거고 GDP 총 예산을 얘기했던 기억이 나고 그게 1,800조였거든, 제 기억에는.
아, 예. 소름이 돋았어, 지금.
그래서 이게 거의 그거 육박하는데 이게 지금 말이 안 되는 거다라고 제가 팟캐스트에 들었습니다.
예. 예. 아, 정답입니다.
정확해요.
정확해요.
오, 1,800조.
두 분 만에 너무 쉽게 맞추셔가지고.
어제 들었죠, 어제.
예.
네.
그러니까 숫자를 정확하게 하면 조금 약간은 클 텐데, 한 1,800조 원 정도.
약.
와.
와, 정확하네.
예, 약 이 정도. 그러니까 정확하게 맞추신 거고, 퀴즈를 내는 김에 그러면 또 제가 한번 여쭤볼게요.
와. 네. 네.
2019년도에 우리나라의 이 GDP의 성장률이 어느 정도였을까요?
1%, 저는 한 1% 정도?
1%,
1%. 1.5%.
1.5%. <laughs> 실제로는 아마 2%에 조금 못 미칠 가능성도 있어 보이는데, 대략적으로 2019년도에는 이 우리나라의 성장률이 2% 정도였다고 보시면 돼요.
음. 음. 36조 원 정도가 그냥 단순 계산으로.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나라 성장률은 지금 2%였는데 이게 잘한 건지 못한 건지가 사실은 잘 이렇게 체감이 안 되잖아요.
네네. 아, 아. 비교 대상이 없으면, 네.
그죠? 중요한 거는 이제 얘를 해석하는 방법이잖아요.
해석, 네.
예. 아까 이제 우리 지금까지 얘기한 거는 GDP가 1,800조 원이다. 2019년도 성장률이 한 2% 했다. 근데 이제 이걸 바라보는 우리 일반 국민들은 그래서 뭐 그게 뭐 잘한 건데 못한 건데, 우리가 이제 그 당시의 성장률이 적정했는지를 알기 위한 그런 비교 대상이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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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거를 우리가 바로 잠재 성장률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잠재 성장률.
잠재 성장률.
그렇죠. Potential GDP growth라고 얘기를 하는데 말 그대로 우리나라 경제 정도 규모면 이 정도 성장해야 정상이다.
어,
아.
아,
최근에 이제 한국은행이 그 발표를 한 바로는 한 2% 중반 정도 된다고 해요.
조금 그러면 떨어진 거네요. 실제 2% 성장했으면.
그렇죠. 그러니까 잠재 성장률은 2% 중반, 즉 우리나라 현재의 경제의 규모라던가 경제 여건을 생각을 해보면 2.5% 내외 정도는 성장을 했었어야 되는데, 나와야 되는데 실제 성장률은 2%밖에 안 됐다라고 하면 잠재 성장률을 밑돈 거죠.
어. 음. 그게 나왔어야 되는데. 어. 어.
네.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얘는 맨날 거의 95점 평균 받는 애예요.
음.
근데 얘가 90점을 받은 거죠.
음.
그러면 그냥 90점 이러면 오, 90점도 잘 받는 점수 아닌가요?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95점 받을 수 있는 애가 90점 받았다고 한다면 못한 거죠.
음. 상대적으로 비교를 해야 된다는 거군요.
네.
예, 예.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GDP 성장률을 볼 때 이 숫자가 적정한 거냐를 볼 때는 잠재 성장률하고 같이 비교를 해야 된다.
음. 음흠.
음,
요 얘기를 일단 첫 번째로 드리고 싶고,
이게 단순히 성장률에 만족하면 안 되고 잠재 성장률과 비교한 다음에 좀 객관적인 판단을 해야 되는구나.
그렇죠.
어.
마지막으로 우리가 GDP 성장률을 볼 때 또 주의를 해야 될 게, 저는 사실 좀 가슴이 아팠던 게 두 분한테 제가 우리 2019년도 성장률이 어땠을 것 같아요? 라고 여쭤보니까 뭐 처음에 0.1%?
음.
뭐 한 1% 상당히 실제 성장률보다 낮은 수치를 얘기를 해주셨단 말이에요.
음, 음, 음. 네.
공감이 가는 게 체감적으로 느끼기엔 그렇다는 거예요.
음. 음.
자, 그 얘기 뭐냐면 경제가 성장을 하긴 하는데 2% 성장을 했는데 이 성장의 주체가 누구였는지, 그리고 성장이 주로 어느 부분에서 이루어졌는지에 따라서 실제 성장률 수치하고는 또 우리가 느끼는 체감적인 수치는 또 달라요. 그래서 약간 좀 쪼개서 봐야 된다는 겁니다.
음.
항목으로 쪼갤 수가 있어요.
네.
경제 활동으로. 크게 보면은 소비 활동.
음.
소비활동,
그 다음에 두 번째가 투자.
지출이나 투자,
소비하고 투자입니다. 영어로는 우리가 C, consumption이라고 얘기를 하고요.
consumption,
그 다음 두 번째가 투자, I, investment.
I,
Investment.
세 번째는 G가 뭘까요?
G? G?
지출.
<laughs>
정부인가, 정부?
오, 맞습니다.
Government.
오, 정부.
오,
오, 맞아요?
예, 예, government입니다.
어.
야, 나 오늘 뭐야?
아니, 아니, 너무 좋아요.
신내렸어.
정말로. 너무
뭐야?
오늘 G는 government.
좋아요.
그래서 정부가 쓴 규모를 얘기를 해요.
음.
그 다음에 이제 뭐 X라고 하는 수출, 그 다음에 이제 M이라고 하는 그 수입을 빼주면 우리가 순수출.
음. 음.
이렇게 해서 국내 총생산 내지는 뭐 국민소득, 뭐 항정식 뭐 이런 게 있는데, 총생산을 우리가 이제 영어로 표현할 때는 이제 Y라고 표현을 하거든요.
음, 음.
네.
Y가 아마 일드의 약자인 것 같아요. 일드.
네. 양보?
양보도 있고 일드라고 하면은 이제 채산물, 생산물이라는 또 다른 표현이 또 있습니다.
<laughs> 일본 드라마인 줄 알았다.
네, 일드
<laughs> 일드, 아, 예.
<laughs> 죄송합니다.
25개요?
예.
AAS입니다. 예.
예, 아유, 괜찮습니다. 그래서 Y, 이 총 생산은 C, 소비 플러스 I, 투자 플러스
아하. 음, 음,
플러스 G
G, 정부 지출 플러스 수출 X
음.
X.
빼기 수입 M.
M,
아,
요렇게 이제 우리가 구성이 된다라고 얘기를 해요.
아하. Y는 C 플러스 I 플러스 G 플러스 X 마이너스
G 플러스 X 마이너스 M.
M.
즉 우리가 이루어지는 이 국내 총생산은 민간이 소비하거나 내지는 뭐 기업이 투자하거나 아니면 정부가 돈을 쓰거나 내지는 이제 우리가 물건 생산해서
음,
수출하거나.
수출하거나 아니면 수입하는 이 활동들이 이제 통해서 이루어진다는 얘기예요.
음,
자, 그런데 우리가 체감적으로 민간 소비 C라던가 또 기업의 투자 I 요런 쪽에서의 활동이 활발해서서 성장률이 높게 나오면 우리가 느끼는 체감적인 성장도 좋아요.
음, 음. 아,
음.
근데 정부가 만약에 성장을 위해서 막 돈을 많이 썼다.
그쵸, 그쵸.
그러면 이때는 별로 체감적으로 우리가 좋게 느끼질 못합니다.
음, 근데 이게 정부에서 쓰는 거를 미처 생각을 못 하니까 우리는 그냥 경기가 안 좋은 줄만 아는 거잖아요.
그렇죠.
음,
안 좋은 얘기인데 우리가 2019년도에 성장률 2%였는데 실질적으로 그 정도 성장률이나 됐어 라고 우리가 지금 약간 만약에 못 느낀다고 한다면 그거는 성장의 질적인 부분이 좋지 않아서 그런 거다.
음, 아하, 아,
그래서 숫자만 보면 안 되고 그 실제 이 성장을 구성하는 항목들도 같이 봐야 된다.
아,
그 정도를 제가 이 우리가 GDP하고 경제지표 볼 때 조금 주의할 사항으로 말씀드리고 싶고, 이제 마무리 멘트로 근데 이제 이 GDP도 완벽하지가 않아요.
음, 네네. 음,
아, 완벽하지 않죠.
예, 그래서 이제 GDP를 대체할 만한 지표들이 나와줘야 된다. 이제 이런 얘기들을 하는 이유가 GDP에 안 잡히는 것들이 있어요.
음,
예를 들면 지하경제 안
지하경제.
아,
잡히죠. 그 다음에 가사활동 잡힐까 안 잡힐까요? 예, 그렇죠.
집안에서 쓰는 거? 그것도 안 잡히죠?
그 다음에 또 더 조금 그런 거는 환경 파괴, 자연 파괴에도 안 잡혀요.
아,
그러니까 예를 들면 우리가 뭐 그 나무를 베가지고 그걸로 뭐 만들잖아요.
네.
음, 음, 음.
그럼 이제 나무를 뱄으면 그 나무는 없어졌잖아요.
네.
네네.
그럼 얘를 빼줘야 되잖아요.
아, 그렇죠.
근데 안 빼준다는 거지, 그거는.
아하, 아,
그런 것들은 또 안 잡는 이제 맹점들이 있습니다.
아,
어,
예.
그렇겠네요.
그 다음에 이제 실질적으로 대부분 정치권에서 이 GDP 성장률을 이제 어떤 정책의 목표로 삼는데, 이 성장률하고 우리 실질적인 어떤 삶의 질, 삶의 만족도하고는 조금 또 차이가 있잖아요, 괴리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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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이제 실질적인 삶의 만족도 뭐 이런 것도 좀 반영을 시켜야 되는 거 아니냐, 뭐 그런 최근의 주장들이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이 GDP만큼이나 한 나라의 경제 상황을 완벽하게 비슷하게 알려주는 지표도 또 개발하기가 쉽지가 않다.
음, 음, 현재로서는.
현재로서는.
그럼 하긴 진짜 이거보다 더 객관화할 만한 수치도 없는 것 같아요. 딱히.
그렇죠.
네.
그래서 이제 항목들을 어떤 건 좀 더하고 어떤 거는 빼고 이제 요런 부분들은 앞으로 좀 더 논의되지 않을까. 지금은 그렇죠. 그래도 이게 아직은 최선이다. 뭐 요렇게 마무리를 한번 좀 멘트를 드리고 싶습니다.
좋습니다. 진짜 GDP에 대해서 초등학교 때 잠깐 배웠던 기억 외에는 이렇게 강의를 열심히 들어본 적도 없었고 이걸 알므로 인해서 뉴스를 쉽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맞아요.
저는 오늘 소감을
GDP.
네.
GDP 삼행시로 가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럼 우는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네네.
G,
지금 우리나라의 GDP 성장률은 잠재 성장률에 비해
D,
뒤처져 있습니다.
와.
오, 괜찮네요. 뒤쳐져 있습니다. P.
피땀 어린 국민들의 노력이 필요할 것입니다.
와.
오늘은 신내린 날이야.
오늘 저랑 좀 맞는 것 같아요. <laughs>
네, 재밌게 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많은 도움이 되셨길 바라겠고요. 저희는 다음 주에 더욱더 핫하고 혹하는 내용들 들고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